22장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며 대지장들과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들 중에 하나인 가르진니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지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은은하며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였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르르 먹게 하라 여자 어디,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유리시대 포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한 통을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에서 따다라 들어갔어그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내가 이름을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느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가. 또 떡을 가져감 검색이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적중된 대로 가고 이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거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붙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죽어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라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인들인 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자 앉아 이스라엘 열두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모나 시모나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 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느니 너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나이다 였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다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날을 모으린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노이를 전대와 배낭과 신별도 없이 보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이르되 없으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오 배낭도 그리하고 검은 면 자는 거두을 팔아 살지오다 내가 노이에게 말하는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를 역임을 받았다 한밀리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가미니라 그들이 여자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조카다 하시느라 예수께서 나가비스칸을 따라 감람산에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전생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귀, 간절히 기도하시니 땅이 땅이 떨어지는 비방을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깨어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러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내가 입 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의 된이를 보고 여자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지상에 종을 쳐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전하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로 온 대장들과 성전에 경비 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접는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느냐 내가 날마다 너와 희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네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때요 어둠의 권세로 다시더라. 예수를 잡아 끌고 대지장이 집으로 들어갔을 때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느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교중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보이나요 이르되 이 여자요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도당이라 하거든. 베드로가 이르되 이사람만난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다른. 또한 사람이 장담아 이르되 이는 갈릴리 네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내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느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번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선지자 노이타라 너를 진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나리샘의 백성인 정로들곧대지장들과 소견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궁예로 끌어들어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않을 것이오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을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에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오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느라 하더라 23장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그 자칭 왕그리스도라 하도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말이 옳다다 빌라도가 대지정들과 무리에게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 하니 무리가 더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장들과 소위간들에게 서서 힘써고 바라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구하 그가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느라 빌라도가 대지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아다 보라 내가 너를 앞에서 신문하였을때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짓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돌어보내었도다 하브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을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도캐노라 우리가 일제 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밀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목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윤은 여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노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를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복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응도하고그들이 요구는 자고 밀랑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때 시몬이라는 고려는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주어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도리 교표들을 향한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다 보라 나를 이르면 사람이 바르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저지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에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흔들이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려 하시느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갔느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라 거기서 예수를 집착할 못 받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 우편에 하는좌편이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유지 없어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 옷을 나눠 제비 뽑을 셈 백성은 소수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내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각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내가 동일한 종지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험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는 이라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되게 이르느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나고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 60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며 제 90까지 계속하며 성수의 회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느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신 라백부장이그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관리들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의 의원으로 손하고 울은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르바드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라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의 무덤에 넣었더니. 이 날은 준비해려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분과 향료를 준비하더라. 계명에 따라 안식일에 쉬도라. 이십사장 안식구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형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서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당해 대니 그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 있는 자를 죽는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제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고 박히고 제사미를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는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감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과와고보의 묻힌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튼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새먹포만 보이는지라 그들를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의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10, 어, 25일이 되는 엠모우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물러날 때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서더라. 그한 사람인 글로벌는 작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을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이르시되 무슨 일이냐.이르되 나 사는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 이거늘 우리 대장들과 관리들이 사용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뽑았느냐라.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성령할 자라고 바라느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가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고을 이르시되 밀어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듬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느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하는 곳 같이 가시니 그들이 간 거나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위아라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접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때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있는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그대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요한 제자 곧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붙고 나인줄 알라 너 나를 만져보라. 영원 살과 뼈가 없을 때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냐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들이니 바드사그 앞에서 접수시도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결과 시편에 나를 기립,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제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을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이 머물러시니라. 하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단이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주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 돌아가 그들 성전에서 하나님의 찬송하니라 요한복음 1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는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늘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하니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를 말미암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를 말미암아 지은 바디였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옴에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셨으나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열 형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인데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한이 그에 대하여 충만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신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시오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원래 하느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아버지 품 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느님이 나타내셨느라. 어 유대인들이 여루살렘에서 사제와 성들간래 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요. 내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이 증언이이러하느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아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데 또 못대. 그러면 누구냐. 내가 엘리야냐. 예레데 나는 아니라. 또 못대. 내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할 때 누구냐. 우리를 보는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예레데 나는 선지자 이사의 말과 같이 주에게를 게하라고강렬에서 외치는 자 소리로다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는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지니데 어찌할 새를 베푸는 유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새를 베풀건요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한 사람, 한 사람이 섰으니 곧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 던곳 요단강 건너편 폐단이에서 일어난 일인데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게나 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었는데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 함이라 하니라. 요원이 또 증언하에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삶를 베풀라 하신 그의 가나에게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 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그 성령으로 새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의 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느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건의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 다투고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가는 예수께서 누리격을 따르는 것을 보시고 보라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리네 라비여 어디 계시오 니까 하니 라비는번역하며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들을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들이 쓰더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정착해봐라 하리라 하시니라 개발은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베드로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베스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자 이르되모세가율법을 기록, 기록 기록하였고 열레 선지자가 기록한 이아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니라 나다니엘이 이되된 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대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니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감성한 것이 없다. 나단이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이르시되 빌리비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나단이엘 대답하되 라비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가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